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건강한 노후를 책임지는 수지침 강사 장학미입니다. 어르신들 다들 코로나에 아, 안녕하신 거죠? 아, 정말 우리 코로나가 우리를 육 개월 동안 이렇게 못 만나게 하네요. 여러분들 너무 보고 싶고요. 어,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어, 저희가 이 사 차 시에 걸쳐서 강의를 진행할 계획인데요. 어, 오늘 일 차 시에는 어, 여러분들 손하고 몸하고 연결되어 있는 상요법의 전면에 대해서 강의를 할 거고요. 이 차 시에는 어, 우리 몸의 손등, 즉 어, 우리 몸의 뒷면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상응점에 대해서. 그리고 세, 삼, 삼 차 시에는 어, 우리 오장육부의 모든 질병은 오장육부에서 옵니다. 그래서 오장육부의 상응점인 기가 많이 모여있는 기모혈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할 거고요. 사 차 시에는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지금은 면역력이 강조되는 시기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면역력을 위해서 손에다가 뜸을 뜨는 뜸요법에 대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들으실 준비 되어 계시나요? 예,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우선 오늘 할, 오늘 공부, 함께 같이 공부할 상응요법 전면은 우리 몸의 손은 우리 몸의 앞쪽에 해당이 됩니다. 앞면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쪽에 모든 어떤 문제점, 예를 들어서 눈이 아프다든가 또는 코가 아프다든가 이렇게 문제가 있을 때에 거기에 연결되어 있는 자리를 알게 되면 간단한 자극으로도 어, 여러분들의 통증을 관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수지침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자면, 수지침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창안된 우리나라 한국 고유의 독특한 의술입니다. 즉, 손 안에 몸이 있기 때문에 간단한 손 자극으로 어, 많은 사람들이 사십여 년 동안 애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수지침은 세 가지의 장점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것 같, 같습니다. 어, 첫 번째가 뭐냐면 부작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잘못 내가 자극을 줬을 때 부작용이 있게 되면 어, 문제가 있죠. 그래서 어, 첫째 장점이 부작용이 없고, 또 두 번째로는 어, 정말 즉석에서 빠른 효과가 아, 나타납니다. 빨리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체했다든가 그럴 경우 급하죠. 그럴 때는 간단하게 혈자리를 자극해주면 급체도 해소가 되고요. 어, 응급처치에도 굉장히 유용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누구나 쉽게 배워서 간단하게 어, 활용할 수 있다라는 최대의 장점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어, 애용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 정말 이 수지침이 어떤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있습니다. 어, 천구백 이렇게 화면 자료 보시면 이천육 년도에 어, 부산의대 그 박기현 신경외과 교수님께서 논문을 썼습니다. 어, 손에다가 자극을 했을 때 에, 몸의 체열 사진의 변화를 가지고 상점을 입증을 했습니다. 어, 처음에 보시는 이 사진이 어, 복, 손바닥에, 손바닥에, 어, 복부에 해당되는 손바닥에 드라이 아이스 실험을 한 겁니다. 드라이 아이스 뭔지 아시죠? 차가운 거를 올려놓고 어, 복부 온도를 체열을 쟀더니 이와 같이 에, 복부 온도가 차진, 어, 색깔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나온 것은 어, 찬, 차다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복부 온도, 배꼽 주변이 온도가 변화가 있죠. 이렇게 실험을 했고요. 반대로 만약에 손에다가 뜸을 올려놓게 되면 복부 온도가 또 따뜻해지겠죠. 예, 이렇게 복부 실험을 통해서 어, 서금요법의 과학적인 입증을 했고요. 그 밑에 사진은 또 뭐냐 하면 코에 해당, 오늘 배울 우리 코에 해당되는 곳에다가 음, 서암봉이라는 자극기구를 자극한 다음에 코의 온도가 변화된 사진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지침은 과학적으로 이렇게 입증이 된 어, 수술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활용하시면 어, 자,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제가 이제 수지침에서는 어, 손바닥이 내 몸의 앞면이라고 했죠. 그래서 손바닥 안에 내 몸의 앞쪽이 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상응점이라고 했는데, 자, 상응점을 찾을 때에 어, 요령이 있습니다. 요령이. 자, 여기 음, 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이렇게 이런 도구가 없으시면 그냥 저기 음, 그 이쑤시개나 약간 이렇게 이쑤시개를 너무 뾰족하면 아프니까 어, 살짝 이렇게 에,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도 좋습니다. 그 이걸로 상점을 눌러볼 때에 요령은 어, 살살 눌렀을 때 가장 예민한 지점을 찾는 겁니다. 어떻게? 지릿하던가 또는 뻐근하다든가 시큰하다든가, 정말 한국말의 표현이 굉장히 다양하죠. 시큰뻐근한 지점을 찾으시면 돼요. 그냥 살이 아픈 느낌이 아니고 어 정말 너무 못 참겠다 할 정도로 엄청나게 아픈 지점이 바로 상응점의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자, 우선은 여기 제가 음, 우리가 중지 끝이 얼굴이라고 했으니까 얼굴 부분을 한번 이렇게 찾아보겠습니다.
자, 중지가 이렇게 생겼죠. 끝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십자로, 어, 여러분들 다 볼펜 갖고 계시나요? 자, 그럼 그렇다면 이 볼펜을 가지고 자기 손에다가 이렇게 십자로 그림을 한번 그려, 그려 보세요. 그러면 십자가 이렇게 만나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바로 코의 상점입니다. 코. 어. 그래서 코에 관한 여러 가지 음, 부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코가 막힌다든가, 또는 감기 걸리면 콧물이 난다든가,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비염, 그죠? 알레르기 비염, 또 축농증이 이렇게 또, 또 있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 음, 나는 밥이 타는지 냄새가 무슨 냄새가 나는지 냄새를 못 맡아, 이런 경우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후각신경을 이렇게 여기를 자극하게 되면 신경이 살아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여기 코에 관한 모든 병은 이 코 상점에서 자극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딘지 아시겠죠? 자, 여기가 아까 눈이라고 했죠. 자, 눈이, 눈에 관한 모든 질병들, 어, 뭐가 있죠? 어, 눈이 침침하다든가, 또는 녹내장, 백내장, 또 안구건조증, 그죠? 어, 그런 모든 눈, 눈에 관한 모든 부분은 이 중지의 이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주시면 눈도 좋아집니다. 눈자리. 예. 그 다음에 머리가 있죠. 그 위에, 눈 위에 있는 것이 머리죠. 머리도 이렇게 정수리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정수리 부분이 아플 때는 이 중앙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지점이 에이의 삼십삼 번인데 이 부분을 에이 삼십삼 번 손톱 밑에, 중지 끝에 손톱 밑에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 부분을 이렇게 꼭꼭 눌러주시면 두통에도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다른 데 아픈 건 참아도 머리 아픈 건 참을 수가 없죠. 저도 옛날에 머리가 자주 아팠던 기억이 있어요. 그럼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누워서 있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 특히, 어, 여러분들 그 모든 통증의 원인은요, 혈액순환이 안 됐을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통증이 있다, 어딘가가 아프다 그러면 내 피가 잘 돌지 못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특히 다른 부분보다도 머리는 뇌가 있기 때문에 두통을 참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머리 부분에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도구가 없으면 집에서 과일 찍어 먹는 포크도 괜찮아요. 포크로 이렇게 꼭꼭 눌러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눌러보시면 굉장히 아픈, 예민하게 아픈 부분이 있습니다. 만약에 정수리 부분은 이 중앙이 되겠고, 만약에 편두통이다 라고 하면 손이 이렇게 내 몸이라고 했죠. 그러면 이쪽 머리가 아프다 할 경우에는 이쪽이 됩니다. 같은 방향, 진행 방향 그대로 놓고 보시면 상점입니다. 이쪽 머리가 아플 때는 여기, 이쪽 머리가 아플 때는 이쪽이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편두통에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특히 머리 아프신 분들께서는 중풍도 문제지만 또 치매도 문제, 나이 먹으면. 그래서 머리 중지 끝을 이렇게 꼭꼭꼭 눌러주고, 아무것도 없을 때는 정말 손톱도 가능합니다. 손톱으로 꼭꼭꼭 눌러주는 방법도 어쨌든 손에다가 자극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손에 자극 줘서 아프지 않을 때까지, 유난히 그 자리가 아프다라고 하면 거기를 계속 자극을 주는데요. 자, 우리가 자극을 줄 때는 어, 여러분들이 어떤 자극을 줄 때 질병을 치료하는 목적으로 자극 주실 경우는요, 하루에 한 삼십 분 정도의 자극을 어, 매일매일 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하냐면 한 사 개월 정도. 만약에 사 개월에 만성질환이 치료가 안 됐다 하는 경우는 어, 한 육 개월도 괜찮습니다. 꾸준히 지속적으로 한 삼십 분씩만 매일같이 꾸준히 지속적으로 자극을 주다 보면 어, 좋아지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여기가 머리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눈이죠. 여기 코라면 이 밑에 뭐가 있냐면 입이 있어요. 입. 자, 입도 입안의 질병이 구내염, 하얗게 허는 거 있죠. 구내염 같은 경우도 상당히 고통스럽죠. 한 보름 정도 번져가지고 입안이 다 헐어서 아무것도 못 먹는 그런 상황까지도 가죠. 그럴 때에 처음에 여기 입상점에다가 자극 주시면 초기에 아주 잘 잡힙니다. 그래서 또 하나 입병이 뭐가 있을까요? 잇몸 질환도 있죠. 잇몸, 또 입술 부르트는 거, 하여튼 뭐 입냄새 나는 거, 모든 입병은 여기 입상점에서 자극을 주면 되고요. 또 하나 어, 여기가 얼굴이라면 여기 모퉁이 돌아가서 이렇게 측면에 뭐가 있죠? 귀가 있죠. 그래서 나이 드시면 귀가 잘 안 들려, 또 귀에서 소리가 나, 또 뭐가 있을까요? 중이염, 하여튼 귀가 간지럽다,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모든 귀병은 음, 여기 귀의 상점에서 자극을 주시는 겁니다. 어, 저도 한 이십 년 전에 귀에서 바람 소리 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우리 서금요법 수지침으로 어, 한 삼, 세 번 치료하고 좋아지는 경험이 있는데요. 하여튼 이 귀 자리는 여기 귀 상점에서 자극 주면 아까 이명이 됐든 난청이 됐든, 자, 이렇게 손톱을 옆으로 모퉁이 돌아가서 눌러보시면, 꼭꼭 눌러보시면 예민하게 아픈 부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나는 아, 여기가 너무 아파. 그럼 그 부분을 자극을 주는 거죠. 어, 이렇게 자극 주고 이렇게 포크도 눌러도 됩니다. 이렇게 금속으로 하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우리 몸에 전류가 나오기 때문에 금속에서는 이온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딘 부분이 아프다라는 거는 정전기가 생긴 겁니다. 그럴 때에 정전기를 해소할 수 있는 이런 금속성 분의 이온화 경향이 강한 금속을 활용하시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여기 귀가 문제가 있다 그러면 여기를 꼭꼭 눌러보시면 이명, 난청 음, 다 좋습니다. 정말 어, 저희 그 회원 중에 한 분은 이십 년 전에 음, 난청이 온 거예요. 근데 그분이 여기에 간단하게 어, 자극을 한 사 개월 정도 주셔가지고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 호전된 임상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래된 질병에도 여러분들이 한번 자극해 보시면 어, 어, 효과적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 정, 상도의 어, 중지의 끝부분이 <clears throat> 얼굴이라고 한다면 어, 이 부분은 어, 아기가 기어가는 걸 한번 연상해 보실래요? 이게 머리를 들고 아기가 팔을 짚고 네 발로 이렇게 기어다니죠. 그래서 여기가 중지가 얼굴이 된다면 여기는 양 팔이 됩니다. 여기는 양 다리가 되고요. 자, 그래서 이 끝부분이, 자, 끝부분은 손가락이 됩니다. 손가락이. 그리고 여기는 팔꿈치, 여기는 겨드랑이, 여기는 발, 발목, 무릎, 고관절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손바닥은 내 몸의 복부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얼굴이라면 이 밑에 여기는 이 부분은 목에 해당이 되죠. 목. 제가 저도 지금 목소리가 아침이라 좀 잠겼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서한봉이라는 이런 기구를 여기다 붙였습니다. 이렇게 붙이기만 해도 어, 목소리가 맑아졌어요. 아까보다 되게 많이 맑아졌고요. 자, 여기가 목입니다. 목소리가 잘 안 나올 때 여기를 자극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여기가 가슴이 있어요. 가슴. 그래서 가슴에 관한 모든 질병은 여기서 해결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손바닥은 제가 복부라고 했는데, 어, 이렇게 기본방 잡는 거를 한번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잡아, 같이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기본방은 여러분들 이렇게 손바닥 보시면 손목에 어, 주름이 있죠. 주름. 자, 주름이 불분명하신 분은 이렇게 손을 꺾어 보시면 손바닥에 붙은 선명한 금이 나타나나요? 예, 선명한 금을 중심으로, 중심으로 손바닥 중앙에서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올립니다. 영 점 오 센티미터 띄워서 이 부분은 에이 일로 우리가 약속을 했습니다. 에이 일 지점은 우리 몸에서는 생식기에 해당이 되는 곳입니다. 음, 그래서 에이 일을 먼저 잡은 다음에, 자, 손바닥에서는 금이 여러 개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손바닥에서 취혈의 기준은 항상 아래금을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 손바닥 중앙의 맨 아래금 이 부분이 에이 십육이 되겠습니다. 이 지점은 심장입니다. 심장. 그래서 에이 십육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에이 일 번과 에이 십육 번의 중앙을 잡습니다. 가운데. 자, 이 지점은, 어, 에이 팔, 즉 배꼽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배꼽은, 어, 우리 몸에서 중심에 있으면서 모든 장기가 제자리에 있도록 중심 잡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기본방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에이 팔 배꼽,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에이 팔과 에이 십육을 다시 중앙을 잡아요. 이 부분이 어디냐? 에이 십이라고 써있죠? 자, 에이 십이는 위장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위가 좋으신 분들이 장수하죠. 그래서 평소에 위가 좀 안 좋다 하시는 분은 여기를 자꾸 눌러주시면, 자극 주시면 위가 좋아집니다. 소화도 잘 되고 위가 좋아집니다. 자, 그러면 아까 기본방 잡을 때 에이 일과 에이 팔 사이를 등분을 할 건데 칠 등분을 할 겁니다. <clears throat> 칠 등분을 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 절반보다 약간 위로 점을 하나 찍어요. 그래서 이 찍힌 점이 에이 오라고 이름을 지었어요. 에이 오는 소장에 해당이 돼요. 소장. 소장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영양분을 흡수하는 일을 합니다. 그래서 나는 잘 먹어도 살이 안 쪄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에이 오에다가 자극을 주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에이 일 번과 오 번 사이에 중앙을 잡아요. 그럼 그 지점이 에이 삼 번이라고 합니다. 에이 삼 번은 <clears throat> 방광에 해당이 됩니다. 방광. 자, 그래서 어, 어르신들 그 요실금이 있다든가 소변이 시원찮다든가 이런 경우에는 에이 삼에다가 지속적으로 자극 주시면 소변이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일 번. 자, 그러면 남자들의 기본방은 에이 일 번, 그죠? 에이 일 번 어딘지 아시죠? 그 다음에 에이 삼 번 방광, 그 다음에 어, 에이 오 번하고 팔 번 사이를 점을 두 개를 찍으면 등분이 삼 등분이 됩니다. 그래서 그 중에 첫 번째 에이 육 번이 삼 초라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일 번, 어, 삼 번, 육 번, 팔 번, 십이 번 이렇게가 남자들의 기본방입니다. 또 여자들의 기본방은 일 번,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 팔 번, 십이 번 조금 다르죠. 음, 남자는 방광이 튼튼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에이 삼이 방광이 기본방에 들어가고요. 여자는 자궁이 중요하기 때문에 에이 오 번이 또 육 번이 기본방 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내가, 어, 코가 안 좋다라고 할 경우에 코 상점도 물론 하지만 코가 안 좋은 이유는 어, 내 몸에 이 앞중심선에 되는, 해당되는 기본방에 문제가 있어서 어, 오기 때문에 병의 뿌리를 치료하는 의미로 <clears throat> 기본방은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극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기본방 하시면서 코가 안 좋을 경우는 코상점. 자, 또 예를 들어서 나는 머리가 자주 아파. 그러면 머리 아픈 이유도 이 기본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거예요. 그래서 머리도 하시면서 기본방을 같이 하시면 좋습니다. 자, 이해가 되셨나요? 기본방을 해야 되는 이유, 내 몸에 병의 뿌리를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방을 같이 곁들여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여러분들 다 이렇게 손을 한번 펼쳐보세요. 자, 손을 펼쳐보시면, 자, 우리가 조금 어려운 말로 우리 이 손은 좌수죠. 왼손이다 뜻이 좌수. 우리가 치료하실 때 좌수, 자, 좌수 중에서 좌측 이쪽 엄지하고 집게 손가락은 우리가 자극을 안 합니다. 그래서 좌수에서 좌측. 자, 이건 우수죠. 오른손. 우수에서 우측. 이것이 내 몸의 이쪽 반쪽. 그러면 이쪽은 내 몸의 이쪽 반쪽이 되죠. 그래서 이걸 합치면 내 한 몸이 되기 때문에 내가 치료할 때 상응점을 잡으실 때 좌수 좌측, 우수 우측에다가만 자극을 줍니다. 아셨나요? 자, 이렇게 펼쳐 겹쳐보시면 같은 쪽이 되죠. 그래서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쉽게. 여러분들이 만약에 왼쪽 손목에 나는 어, 꼈어. 그러면 왼쪽은 여기 되겠죠. 왼쪽 손목에 해당되는 자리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 손목에 어, 꼭꼭 눌러서 가장 아픈 지점을 찾아요. 상응점을. 그러면 여기에다가 다양한 자극을 준다 그랬죠? 이렇게 침봉으로 눌러도 좋고, 아니면 이런 포크로 눌러도 좋고, 아니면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손톱으로 꼭꼭 눌러도 좋고, 아니면 이런 도구가 있을 경우에는 이런 서한봉을 붙여놔도 되고, 그렇게 하면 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더 해볼까요? 길을 가다가 오른쪽 발목을 뼈다. 그러면 오른손이죠. 오른손에서 어디가 되겠습니까? 여기는 손가락, 여기는 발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끝이 되겠죠? 발목이니까 여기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부분에서 어떻게 찾으라 그랬어요? 예민한 부분, 가장 아픈 지점을 찾는다 그랬어요. 그게 바로 상응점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픈 지점에다가 꼭꼭꼭꼭 자극을 주시면 어, 정말 신기하게도 저도 한 번은 그런 경험이 있어요. 길을 가다가 갑자기 발에 쥐가 나는 거예요. 쥐가 나서 걸음을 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손톱으로 그냥 꼭꼭 눌렀습니다. 그래서 정말 눌렀더니 한 일 분 정도 지나니까 발이 쥐가 풀렸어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응급시에 여러분들이 갑자기 어떤 어, 그게 있을 때는 이렇게 간단한 자극만으로도 어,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르신들 보면 무릎이 많이 아프시죠?
거의 퇴행성으로 무릎이 아파 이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걸음 걷기가 굉장히 불편하시죠. 그러면 무릎 자리는 어딜까요? 여기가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에요. 새끼손가락의 바깥 모서리 이 부분이 무릎이에요. 그래서 평소에 여기는 무릎으로는 위경락이 흐르기 때문에 평소에 좀 위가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무릎 관절도 많이 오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부분을 여기 새끼손가락의 바깥 모서리 약간 능선 되는 곳에 꼭꼭 눌러서 가장 아픈 지점을 찾은 다음에 그 지점을 여기를 이렇게 자극을 주는 거죠. 이렇게 자극. 이 지점에다가 자극을 주다 보면 무릎 관절도 굉장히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이렇게 여러분들 사응요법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앞, 아, 오늘은 앞부분을 했는데 여러분들 또 모르는 거 있으신가요? 하나 더 해볼까요? 만약에 왼쪽 눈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이대로 놓고 보라 했죠? 왼쪽 눈에서 중지가 얼굴이라 그랬으니까 눈상점은 여기가 되겠죠. 어, 왼쪽 눈. 그럼 여기를 지속적으로 자극. 만약에 왼쪽 귀에서 소리가 난다. 그럼 어디예요? 손톱 중앙에서 옆에 모퉁 돌아가서 여기 귀의 상점, 음, 거기를 자극 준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음, 사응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우리 어르신들 다 이해하셨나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그래서 간단한 어, 사응점을 알게 되면 간단한 자극만으로도 내가 정말 통증을 해소할 수가 있고요. 어, 여러분들 건강을 지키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다시 후면을 할 건데요. 그때 다시 만나기로 하고요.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